이십 분 만에 정리해버리더라고요. 아, 그래서 어, 뭐야 이 사람은. 그 사람이 뭐라 그랬냐면 그동안에 약간 속독을 했었는데 요 방법인 줄 몰랐을 때요. 근데 주제를 가지고 정리를 하니까 이십 분이 되더랍니다. 어, 제가 깜짝 놀랐어요. 그런 사람이 있더라고요. 실제로 십오 분이었네요. 뭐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이 있으니까 이십 분 정도 제가 얘기를 하는데 그게 가능하더라고요. 그럼 여러분은 그렇게 되실 거고요. 책을 이런 방법으로 한, 한 권에 반 페이지씩을 정리하다 보면요. 나중에 그것만 보시면 책이 쑥쑥 떠올라요. 그리고 시간이 되시면은 그렇게 정리한 거를 엑셀에다 옮겨, 옮겨 놓으시면요. 그냥 본인의 데이터베이스가 돼버려요. 그리고 그렇게 한 분야의 책을 이십 권 정도 읽으셨다. 그것만 가지고 책 하나 쓰실 수 있어요. 그것만 인용하셔가지고. 괜찮죠? 네. 이게 인덱싱 독서법의 일부분, 핵심적인 걸 좀 알려드린 겁니다. 자, 이 정도고요. <laughs> 또 무슨 얘기 드려야 되나? 네, 이 정도면 됐죠. 혹시 질문 있으세요? 네.
예, 근데 어, 내용에서 내용 덩어리가 있다 그랬잖아요. 덩어리 있는데 그걸 정리하려면 어쨌든 그 내용은 읽어야 되잖아요.
읽어야죠.
읽어야 정리가 되는 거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저는 조금 지금 이해가 안 되는 게 한 권의 책을 이십 분 만에 정리하신 분, 아니 십오 분 만에, 그럼 그분도 책을 읽어야지만 읽는 시간이 또 필요하잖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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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요, 그럼요.
읽는 시간이 이십 분 안에 끝나고 적는 시간이 있고, 그런데 그게 어떻게 끝냈을까? 그게 좀, 예.
정리, 네, 알려드릴게요. 그, 요거는 독서법 그 강의에 좀 들어가는 건데요. 책을 빨리 읽으려면은 최소한의 기본이 있습니다. 용어는 다 알아야 돼요. 자, 교과서를 학습하지 않고 경제, 경제서적을 읽을 수 있을까요? 심지어 자기개발 서적도 마찬가지예요. 원전이 되는 자기개발 서적을 한두 권을 그 통독하지 않고 정독하지 않고 그 다음에 이런 식의 인덱싱 독서법으로 확 들어가긴 어려워요. 이해가 먼저입니다. 이해가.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얘기하죠. 빨리 읽기 위해서 천천히 읽어야 된다. 그런 얘기를 합니다. 방금 말씀하신 그 답이 그거예요. 어느 정도 수준이 됐을 때 읽는 거다. 예, 또 질문 있으세요?